우리 낭만가족 여러분들 만나서 반갑습니다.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과 함께 소액을 거액으로 만들어 나가는 과정 유튜브를 통해서 기록해 나가고 있는 낭만주식 인사드립니다. 현재 시간은 25년도 4월 10일 목요일 오후 7시 13분 지나는 시점이고요. 오늘은 HD현대마린솔루션 주가 분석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결과만 좀 말씀드릴게요. 결론적으로 말씀드리면은 제가 매수하려는 매수 기준에 85% 정도 부합하고 있는 상태입니다. 85%라고 이야기 드린 이유는 여러분들께 뭐 자세하게 좀 설명드리긴 하겠지만 좀 축약해서 이야기를 드리자면 제한되어 있는 자산으로 매수를 하려다 보니까 지금 당장 타점인가 아닌가에 대해서 고려를 해봤을 때 15% 정도의 추가적인 마음에 드는 구석이 있어야 될 것 같고요. 일단 좀 중장기적으로 어차피 조선에다가 난 투자를 좀 많이 할 거야 라고 하시는 분들은요, 현대마린솔루션 이제부터는 조금 공격적으로 비중 투자해 가셔도 괜찮겠다라는 이야기를 조금 먼저 전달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차근차근 그 근거들에 대해서 먼저 좀 말씀을 드릴 거고요. 오늘 좀 강한 상승이 나와 주었는데 일단은 뭐 전반적으로 우리 증시 대부분 상승해 준 거기 때문에 크게 의미를 두지는 않겠고요. 최근 흐름 자체가 달라지고 있었는데 오늘을 기점으로 이야기를 한번 드려야 될 것 같아서 말씀을 좀 드려보려고 해요. 일단 우리 증시뿐만 아니라 어제 미국 시장에서 말도 안 되는 큰 상승이 나왔습니다. 지금 보시면은 미국 시장에 어제 뭐 테슬라는 22% 올라주고요. 애플 15%, 엔비디아 18% 급격한 상승률을 보였는데요. 이게 트럼프가 90일 동안 관세를 유예하겠다라는 이야기를 했습니다. 중국을 제외하고요. 이러한 흐름 때문에 전반적으로 증시 자체가 골드만삭스였나요? 이쪽에서는 이제 미국 증시가 경기 침체에 다가왔다 뭐 이런 얘기가 상당히 많았었는데 걔네도 이제 그 말을 좀 취소를 했습니다. 그래서 매크로적인 환경 자체뿐만 아니라 우리 증시를 계속 억누르고 있었던 세 가지 이슈 꾸준하게 말씀드렸죠. 3월 31일부터 진행되었었던 공매도 관련한 부분들, 그리고 12월 3일 계엄 선포 이후에 4월 초 윤석열 대통령 탄핵이 진행되었습니다. 그죠? 그리고 미국 증시 매크로 하락 흐름, 트럼프 관세 관련된 부분들, 요거 이제 연기가 됐죠. 90일. 그렇기 때문에 이제 불확실성이 조금 뒤로 밀렸다라고 보실 수가 있겠는데요. 여러분들 아무래도 요즘 증시 흐름 같은 경우에는 트럼프의 말 한마디 한마디가 정말 중요한 상황이 되었다라는 거는 다들 알고 계실 거예요. 근데 이 트럼프가 이제 무슨 이야기를 하느냐 하면요. 조선, 알래스카, LNG 요거를 이제 테이블에 올려놓고 이제 우리나라 대표하는 사람들과 함께 이야기를 이제 나누고 있습니다. 그래서 알래스카 쪽 이슈에서 조선이 부각되기 시작하고 있고, 이쪽 관련해서 이제 조만간 트럼프가 조선 관련한, 한국의 조선 관련한 이야기를 또 한마디 해주지 않을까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요거는 뭐 제 뇌피셜이긴 하지만 항상 이런 부분들은 결국 수급이 먼저 동반된 이후에 이런 이슈가 부각되는 경향성이 컸기 때문에 요건 제가 개인적으로 좀 기대를 하고 있고요. 트럼프가 한마디 하면서 좀 크게 올라가지 않을까 기대를 하고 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정기선 수석 부회장이 이제 이야기를 합니다. HD현대 자체가 이제 1분기 영업이익이 1조 원을 노크한다. 뭐 조선, 해양, 정유, 전력기기 삼두마차 흐름으로 간다라는데 결국에 우리 현대마린솔루션이 차지하고 있는 비중도 꽤나 큰 부분이다. 그래서 우리가 이 종목 자체에서 집중할 부분은 결국엔 수급입니다. 수급. 최근에 우리 증시에서 외국인 투자자들이 12월 3일 계엄 선포 이후에도 빠져나가지 않았었거든요. 그러니까 증시 전반적으로. 그런데 얼마 전에 관세 관련한 부분들 크게 부각되면서 크게 비중을 줄였어요, 외국인들이. 근데 그 수급 전체적인 흐름으로 봤을 때 이제 쌍바닥을 찍었다고 보시면 됩니다. 쌍바닥을 찍었고 이제 개별 종목적으로 수급이 들어오는 종목들에 여러분들이 집중을 좀 하시면 되는 순간이 저는 왔다라고 봐요. 근데 여기에서 하락이 일어날 때 이 현대마린솔루션에서 가장 큰 비중을 차지하는 주축은 두 가지가 있거든요. 외국인과 연기금입니다. 그런데 연기금은요, 여기에서도 비중을 크게 줄이진 않았었고 전체적으로 비중을 계속해서 추가해 나가고 있었던 상황이었어요. 그러다가 최근에 또 다시 강하게 들어오기 시작했고, 외국인 같은 경우에는 요 시점부터 이제 은근슬쩍 물량을 뺐거든요. 2월 달부터 이제 물량을 뺐는데 거의 한 달이 조금 안 된 것 같습니다. 한 달이 조금 안 된 것 같은데 외국인들이 순매수를 강하게 들어오고 있어요. 요 가격 구간에서. 그럼 전체적으로 흐름을 봤을 때 여러분들이 외국인들이 여기 블랙먼데이 8월달 시점부터 해가지고 순매수를 강하게 들어왔었고 이 가격 이하로 빠지려고만 하면은 순매수를 강하게 쳐줬죠. 연기금은 전체적으로 꾸준하게 순매수를 해주고 있는 상태고요. 외국인들은 여기에서 차익 실현을 좀 해준 다음에 물량을 줄였지만 이렇게 자기들의 평균 단가가 위협받는 순간 순매수를 들어왔죠. 그리고 받쳐주고 여기에서 또 매도를 일관하다가 요 자리에서 지금 순매수를 다시 들어오고 있는 겁니다. 근데 그 물량이 강하게 역전되고 있는 추세를 보이기 시작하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지금부터는 외국인들이 제가 생각했을 때는 대략적으로 얼마 안 남았습니다. 한 300억 정도 되는 물량만 외국인들이 좀 흡수를 해주면은요, 주가가 상방으로 올라갈, 그러니까 공급 압박 자체는 전부 해소가 된다 라고 여러분들께 좀 이야기를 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현재 가격 구간에서 가장 중요한 가격 대역은 그나마 이제 한 14만원하고 그리고 17만원 정도 구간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여기 17만원 정도 구간을 돌파를 해주면요, 사실상 저는 신고가를 간다라고 보고 있고요.
그래서 현재 가격 구간에서는 여러분들이 좀 매집을 한다라는 개념으로 접근을 하시면 되겠고, 제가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현재 현대마린솔루션이 85% 정도 매수 기준에 부합했다라고 이야기를 드렸던 이유는 외국인 투자자들이 한 300억 정도의 물량을 순매수해주는 과정이 좀 필요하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요. 여기서 중요한 점은 지금 거래량이 하루에 10만 주가량 정도밖에 들어오지 않고 있다라는 점을 미루어 봤을 때 시간이 좀 소요되거나 아니면 거래량이 한번 폭발해주는 과정이 필요할 텐데, 거래량이 폭발해주는 과정이 나타나게 되면은 개인 투자자들이 또다시 쏠릴 거기 때문에 이거를 시간으로 해결할 가능성이 상당히 높다라고 저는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한 달에서 두 달 안에 주가가 올라갈 수 있는 흐름을 이전에 8월 블랙먼데이 시점 이후 연출했었던 흐름들과 같이 유사하게 연출해 나갈 가능성이 저는 상당히 높다라고 보고 있고요. 전반적으로 가격 차트 패턴에 대해서 이야기를 좀 드릴 예정인데요. 이제는 여러분들이 그래서 중장기적으로 봤을 때는 뭐 신경 쓰지 않고 이제 모아가기 시작하는 시점으로 삼으셔도 된다라는 이야기를 좀 드리고 싶었고, 좀 단기적이고 좀 스윙적인 관점으로 보시는 분들은 조금만 더 기다렸다가 신중하게 들어가시는 분들이 좀 빠르게 수익을 내실 수 있겠다라고 좀 이야기를 드리는 겁니다. 그 과정에서 가장 중요한 거는 외국인 투자자들이 300억 정도의 물량을 회수를 좀 해줘야 된다라고 좀 말씀을 드리고요. 이런 전반적인 방향성이 이제 이 현대마린솔루션 같은 경우에는 저는 요 가격까지는 간다라고 봐요. 요 가격까지는 간다라고 보고, 그래서 원래는 거래량이 크게 유입되지 않으면 17만 3,678원, 여기가 이제 제가 적정 주가라고 말씀을 드렸었고요. 그래서 17만 3,678원 위쪽으로 해가지고 overshooting 구간이 형성이 되었었고, 그래서 저는 이때 이제 팔고 나왔는데 이틀에 걸쳐서 현대마린솔루션을 슬슬 저도 이제 다시 모아가야 되는데, 아무래도 지금 네이버랑 뭐 여러 가지 여러분들께 관심 종목 공유 들었었던 쪽에 이제 묶여 있는 게 다시 <laughs> 생겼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저도 현대마린솔루션에 이거를 비중 정리를 좀 하고 이쪽에 좀 들어가야 되는데 포트 짜기가 상당히가 쉽지가 않네요. 요즘 아무래도 증시가 너무 어려운 장이 연출이 되었다 보니까 현금이 무한대로 있는 상황이 아니라면은 다들 좀 곤란한 상황일 거라고 생각을 해요. 그런 와중에도 되는 대로 좀 현대마린솔루션을 저는 긁어 모으시는 게 좀 어떨까라고 생각을 합니다. 왜냐면 저는 이 가격까지는 올라간다라고 보기 때문이에요. 그래서 거의 좀 저는 99.9% 또다시 확신을 하고 있기 때문에 다시 한번 현대마린솔루션의 영상 비중을 또 높이기 시작할 거고요. 여러분들이 그래서 현대마린솔루션 요 얼마까지 가겠느냐라는 거 이제 또 확인을 하셔야 되기 때문에 010-5741-1740 번호로 HD 자료 2, HD 자료 2라고 문자 연락 남기시는 분들께는 제 묻지도 따지지도 않고 이 자료는 여러분들께 전부 전부 전달 드리도록 할 겁니다. 그래서 실제로 제 채널에 들어오셔서 여러분들이 요 게시물 탭을 한번 클릭을 해보시면요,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이 현대마린솔루션, 저는 요거 자료 받았어요, 뭐 뿐만 아니라 여러 가지 다른 자료도 받았습니다 하고 7달 전부터 282분이 댓글을 통해서 이 낭만주식 채널은 정말 투명한 채널이네요. 이게 자료를, 이게 연락을 남기니까 바로 이렇게 연락을 주시네요. 답장 주시고 전달 주시고요. 그래서 이런 식으로 댓글을 남겨주고 계시고 저 채널의 투명성을 올려주시고 이런 식으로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과 소통해 나가면서 놓지 않습니다. 제가 말씀드렸죠. 현대마린솔루션 어차피 다시 올라갈 거고 지금 당장은 비중을 좀 줄이지만 여러분들께 영상 계속해서 다시 올려드릴 거다라고 이야기 드렸고 약속 지킵니다. 자, 이제 흐름이 저는 다시 나오고 있다라고 보고 있고, 아무튼 100% 무료로 여러분들께 전부 전달 드리고 있으니까요. 여러분들 반드시 이 자료는 가져가셔서 얘가 얼마를 가는구나 꼭 확인을 하시고 전반적인 흐름을 여러분들 전부 머릿속에 넣어 두시기 바랍니다. 라는 이야기를 좀 드리면서 이제 차트 패턴에 대한 이야기까지 여러분들께 좀 전달을 드리려고 합니다. 100% 무료니까 여러분들 HD 자료 2라고 문자 연락 남기셔서 전부 좀 챙겨 가시기 바라겠고요. 그 다음에 이제 여러분들께 좀 이야기를 드릴 부분 여러분들 좀 이어나가도록 할게요. 바로 차트 패턴에 대한 부분 이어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주봉 차트를 좀 보시면요. 여기에서 이제 상승 장악형 캔들 패턴이 들어와줬죠. 상승 장악형 캔들 패턴이 들어와줬고 20일 이평선 아래에서 수급이 전환되려는 모양새를 보이는 상태에서 양봉 캔들을 계속해서 만들어주고, 제가 이제 중요하다고 이야기 드렸던 구간이 이제 14만원 2천원입니다. 그리고 17만원 정도 가격 구간인데 요 사이에서 왔다 갔다 하는 모습을 보입니다. 이제는 보일 거예요. 근데 이 해당 박스 채널의 중심 부분을 윗꼬리로 계속 쳐주고 있는 모양새를 연출해내고 있는데요. 이런 부분들이 결국에는 치고 올라가는 요 가격만 이제 한번 치고 올라가면요, 상승세를 완전히 타게 될 거라고 봐요. 그래서 지금 차트 패턴적으로 봤을 때는 중요한 매물 구간에서 잘 자리를 지켜주고 있기 때문에 20일 이평선을 돌파해주는 모습을 보이게 된다면 주가가 강하게 좀 치고 올라갈 수 있는 상승장악형 캔들 패턴 이후에 그 기준봉 캔들의 종가 부근을 지켜주고 있는 상태라서 여러분들 이 가격 중요하게 보고 대응하시면 되겠습니다. 기술적으로는 이렇게 보지만 전체적인 흐름으로는 저는 뭐 손절이나 매도할 필요 없이 끌고 가도 괜찮은 종목이라고 보고 있습니다. 17만원 구간 돌파하면은 사실상 신고가 간다라고 보고 있으니까 여러분들 현대마린솔루션에서 충분히 대응 잘 하셔서 우리 함께 부의 반열에 올라탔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의 키워드는 부의 반열이라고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모두 낭만 있는 하루 보내시기 바랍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